자, 오늘은 강원도 양양에 위치한 양양 남대천에 오늘도 낚시를 나왔습니다. 남대천 하류 포인트, 제가 앞전에 하던 저기 반대편, 저쪽이 반대편에서 오늘은 또 그쪽에서 바라보면 반대편 포인트에 자리했습니다. 한동안 열심히 이곳에서 낚시를 하다가 또 다른 곳 몇 곳 돌다가 다시 또 찾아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또 이곳 남대천, 양양 남대천에서 장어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먼저 이제 초반에는 말지렁이 미끼 한번 써서 초저녁에 한번 탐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미꾸라지 미끼가 잘 먹히는 곳인데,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은 말지렁이를 선호하기 때문에 말지렁이 한번 사용을 해보고 먼저 잡어가 안 건들면 계속 말지렁이 물고 가겠습니다.
미끼 달아서 전부 다 투척했습니다. 이제 자, 지금부터 또 매번 똑같지만 물어줄 장어가 있다면은 기다려 보겠습니다. 한번 입질이 올 때까지 오늘 또 열심히 한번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 타이어 갈아주겠대.
야, 속초에서 이제, 아니, 속초에서 또 고성에서 저 형님 두 분들이 또 동출 나왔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네.
아, 오랜만에 또.
나 닐 안 감긴 자리입니다, 여기.
아, 그래요?
네.
2kg 500 정도가 됐던 것 같고, 저쪽입니다, 저쪽.
아,
안 감겼어.
닐이 안 가겠어요?
저가형 그 닐인가 좀 안 감겼어.
와, 오늘 한번 오늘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.
확실히 장어. 네.
네.
아, 좋아.
아, 지금 이제 또 우리 속초 타이어 할인마트 사장님께서 또 이제 사업장일 마무리 하시고 나오셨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속초 새마을입니다.
사장님, 오늘 어떻게 이곳에서 예전에 이 다리 밑에서
예, 잡았었습니다. 작년에.
누가 잡으셨죠?
아, 제가 잡았죠. 다리 위에서.
아, 사이즈는 어떤가요?
사이즈는 한 400g.
오요? 그러니까 여기 다리도 남대천 본류권하고 연결된 쪽수로인데 여기도 괜찮다는 얘기네요, 그러면.
네. 예, 오늘 그래서 14대 펴서 한번 좀 잡아보겠습니다, 오늘.
네네. 네, 오늘 화이팅 한번 하십시오.
예, 화이팅!
네, 알겠습니다. 아, 네. 아, 지금 오늘 또 오시자마자 대편성 하면서 바로 캐스팅. 한 700m 정도 날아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어복 많은 형님이어서 제가 한동안 장어를 못 잡았으니까 오늘 한번 장어 꼭 영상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못 잡으면 우리 고성 김진 형님이, 아이고.
빰빰빰빰 빰빰빰 2kg 500을 잡아 올리겠습니다.
이쪽으로 좀 오면 걸리는데, 이쪽으로 좀 오면 걸릴 것 같아. 한번 올라와서 보니까,
아주 그물처럼.
네, 그물을 완전히 쳐놨습니다. 와, 우측, 좌측, 중앙. 오늘 낚싯대 총 43대, 43대 낚싯대를 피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낚싯대 다 피고 식사하러 가겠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저녁 식사하고 다시 자리로 오겠습니다. 오늘 어떻게 장어 조황이 괜찮을 것 같습니까?
아, 2kg 500 나올 것 같아요.
아, 2kg 500이요?
인생 장어 한번 잡아요.
아,
영상 찍어서 갑니다, 이제.
밥은 있나?
밥 거기 있어요. 안에 있어요.
예, 예.
밥 모자라면 더 달라 그러세요.
네, 네.
아, 여기서 한 10번은 먹은 것 같아, 방금.
이제 계속 그대로 영상 찍어서.
자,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
예.
맛있게 드십시오.
그러니까 다 가봐야지.
예.
한번 확인해 봅시다.
각자 이렇게 또 자리 가셔갖고 한 번씩 확인해 보시죠, 뭐. 네네.
네네, 감사합니다.
아, 이제 밥 먹고 와서 이제 지금 이제 포인트로, 각자의 포인트로 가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
싫어, 감독이라.
뭐, 입질 왔습니까?
예, 입질 왔습니다.
뭐, 아,
긴 건 줄 알고 또 짰네요. 야, 이게 뭐야?
와, 맥이네요.
맥이네.
장어는 아니지만 <laughs> 생명체를 봐서 축하드리겠습니다.
네. 예, 예.
네네.
감사합니다.
네. 야, 오늘 어떻게 여기 타이어 사장님도 그 아까 맥이 조그만한 거 한테 나오니까 지금 여기도 그래도 또 어복 많은 우리 또 고성 김진희 형님 틀리긴 틀리네.
아, 근데 살아있네.
형님 오늘 장어가 왜 안 난다고 생각하세요?
죽어서.
추워서?
많이 아이치.
오늘 형님 많이 힘들어 보인다. <laughs> 아, 이번 때 입질이 왔는데 어떻게 형님 한번 보세요.
이렇게 딱 맞죠. 형, 누가 봤을 때 저건 아니에요. 아, 야, 이 카메라 없어.
어. 아. 야, 더 놔둬야지. 뭘 팔아.
지금 한 몇 시쯤 됐죠? 11시, 11시 반인가요?
반.
네. 우리 11시 반이요. 예. 우리 저기 고성의 김준희 형님이 또 유튜브 전문 그 멘트를 잘 알고 계셔갖고 시간을 정확하게 11시 반이라고 하셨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예, 일단 이렇게 야식 먹고 조금 쉬었다가 다시 낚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그래 하자.
자, 이제 두 분 이제 먼저 들어가신다고 합니다. 추워서.
네, 추워.
아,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 예, 네.
네. 아,
요즘 날씨가 변동이 좀 심합니다.
네. 네.
콧물이 막 나와. 어우.
다음 출제 또 같이 동행 한번 하겠습니다.
예.
네, 들어가십시오. 네, 들어가십시오. 그 장어 낚시 조황이 굉장히 좋은 양양 남대천에서도 그 입질을 못 보고 있습니다. 저 말고도 오늘 세 팀 그 세 분이 같이 지인분들께서 오셔가지고도 지금 이제 방금 전에 철수하시고, 참 지금 보니까 여기가 굉장히 장어 조황이 좋은 곳인데, 이렇게까지 입질이 없는 거 보면 지금 기수지역 전역이 지금 장어 낚시가 지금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아마도 올해가 작년 대비 많이 부진한 것 같고, 또 날씨도 많이 춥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5월 한 중순 넘어서 한 6월달 거의 돼야지 재미를 볼 것 같습니다.
아무튼 지금 시간이 많이 늦었고 춥고 하기 때문에 또 차에 들어가서 좀 쉬었다가 자고 아침에 나와서 또 혹시 모르는 자동빵 기대하면서 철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. 아우, 피곤하다, 피곤해. 자, 포인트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오늘도 날씨가 많이 추웠습니다. 밤에. 줄 쳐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. 뭐 빨리 접고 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참 낚시 안 되네, 안 돼.